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온시스템에 재직 중인 이성호라고 합니다. 예, 저희 한온시스템은 자동차 열관리 시스템 제공업체로서 크게 냉방, 난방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히트펌프 시스템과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에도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연구개발 직무는 제품의 설계부터 평가 및 양산의 단계까지 제품에 직접 참여하는 개발 직군입니다. 고객사가 원하는 스펙이 있을 것이고 그에 맞게 저희는 어, 개선을 해나가며 제품을 완성해 나가는 직무입니다. 이제 시대가 많이 변했고 측에서도 저희가 흔히 아는 갑질은 많이 줄어든 편이고요. 쪽에서도 아무래도 저희랑 같이 일하는 분들이다 보니까 편의를 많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제일 첫 번째로 전공 과목 학점을 잘 받은 것입니다. 전공 과목은 윗분들이 보시기에 성실함을 나타내는 징표이기도 하므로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설계 직군에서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학기 중에 많이 익혔고 그거를 토대로 여러 대회에 나가서 수상을 한 것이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회사 일을 하다 보면 영어를 사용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 영어를 사용함에 있어서 영어 성적을 취득하여 제가 간접적으로 영어 능력을 어필을 하였습니다. 회사에 입사를 해서 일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엑셀을 사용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뭐 학점 또는 외국어 외에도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을 다들 익혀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선 어, 연준쌤의 자소서 특강 그리고 면접 특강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인하광장에서 인적성 스터디와 면접 스터디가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뭐 단순히 그거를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 준 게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한온시스템의 장점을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근무 환경이 대단히 자유롭다입니다. 차부장급뿐만 아니라 대리님, 과장님들 모두 저희 이야기에 경청을 많이 해주시고 자유롭게 토론하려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월차 사용이 굉장히 자유롭고 대단히 많은 것입니다. 전 현재 연월차가 스물세 개이고 어, 여름휴가까지 합하면 총 일 년에 삼십여 일을 쉬게 되는데요. 이것 또한 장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어, 대기업 못지않은 복지 제도입니다. 뭐 식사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기숙사를 제공한다든지 나중에 자녀를 낳게 되시면 자녀의 학업에까지 대기업 못지않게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 이게 큰 장점입니다.
지방근무의 장점은 일단 매우 평온하다는 것입니다. 수도권에서 근무하는 친구들 들어보면 뭐 출퇴근 시간도 되게 길고 어, 사람도 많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어, 대전 정도만 내려와도 그 정도의 스트레스는, 스트레스에서는 크게 벗어날 수 있고, 어, 수도권보다 그 거주하는 비용도 적게 드니까 이 정, 이것도 어느 정도 장점으로 어, 생각됩니다. 후배님들, 취업을 하는 게 쉬운 여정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취업에 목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직장이라는 곳은 자아 실현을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제 노동력을 돈과 바꾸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너무 목매지 마시고 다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회사에 입사를 하고 나서도 많은 난관을 겪을 것입니다. 그때도 후배님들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고 행복한 직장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